음, 저는 어, 작품을 선택하는 시기에 제가 어디에 영향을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시기에는 뭐 에스에프나 인공지능에 관심이 많았던 시기이고 실제로 막 그런 거를 많이 <laughs> 조사도 하고 궁금하기도 했는데 어, 그러던 중에 이제 감독님과 미팅을 하게 됐고 어, 감독님 얘기를 들으면서 꼭 여기서 보고 싶은 한 장면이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저는 그게 굉장히 설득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영훈이라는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지만 어, 사회 속에 적응해 나가면서 인간다움을 많이 어, 의식적으로도 잃, 잃어가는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가 남신이라는 로봇한테 영향을 받으면서 변화해가는 과정이 좀 궁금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어쨌든 음, 비밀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, 뭐랄까 그 상황 속에서 저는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서 남신과 남신 쓰리에 대해서 또 극 내용을 완전히 말할 수 없지만 제가 인간 남신에게 갖는 태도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너무 명확하게 구분될 수밖에 없어서 그런 부분은 어- 어렵지 않았고요. 그냥 오히, 오히려 강준이가 정말 로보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강준이의 체력에 <laughs> 굉장히 많이 놀랐고 어, 본받아야겠다라는 생각도 어, 진짜 해본 것 같아요. 음, 너무 힘든 스케줄 속에서도 또 새벽에 운동까지 가면서 그 캐릭터를 유지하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에너지에 이 작품에서 영향을 많이 받고 지영훈으로 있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아, 준혁 씨는 조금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서강준 씨는 체력이 짱이었군요. <laughs>
아무래도 네. <laughs>